근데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요.
예.
커피를 엄청 사고 계신다고.
우리가 뭐였지? 파란색 했나? 2승 하기 전에 내가 커피를 샀는데 내가 그날 홈런 쳤나?
뭐 이렇게 다 귀여워.
아, 아니.
아니 뭐 지금 영상을 쓸 수가 없어.
아니야. 홈런 쳤다, 홈런 쳤다. 맞아. 커피 사고 홈런 치고 또 이겼어. 누구지? 와이스랑 폰세가 커피 파워라고.
어.
애들 계속 커피 파워라 그래가지고 계속 사라고 폰세가
커피 파워?
파워 맨날 이러고. <laughs>
그렇게 해서 지금
상백이도 이제 첫 승하고 자기가 사겠다고 나한테 그랬는데, 아, 지금 연승 길이가 있으니 냅둬라. 지금 나 하고 살아. 연승 끊기면 분위기 이어가야 되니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사고 계신가요?
그치, 기분 좋게 사는데 <laughs> 용돈 탈탈 털리고 있는데 지금. 와, 나도 용돈 받았는데. 아, 수량을 줄 수 없게 이게 코칭 스태프랑 뭐 너네들도 먹는 거고 또 프런트 사람들도 다 같이 먹어야 되니까 한 50잔 사면 딱 맞더라고. 일단 뭐 기분 좋게.
네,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그래, 매일 먹어.
감사합니다.
이길 때마다 와 맨날.
감사합니다. 어제 저희가 그 어떤 커뮤니티들에서 미담을 하나 봤어요.
음, 어, 아, 뭔데?
그 어떤 팬분이 이재원 선수의 마킹이 그려진 유니폼을 입고 이제 이재원 선수 사인 한 번만 해줘요 했는데 이따가 이따가 이렇게 하시고 팬분이 이제 생각을 안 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정우주 선수가 나오더니 재원 선배님 마킹하신 분 이러면서 그렇게 했다고 엄청 감동이라고 하면서 그 썰이 올라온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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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기억나지? 기억나지? 어, 어, 응, 어, 아, 맞아. 아, 맞아. 어, 아, 진짜? 아, 어, 제가 그때 급하게 들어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안 돼서 못할 뻔했는데 그래도 생각이 자꾸만 이제 나는 거예요, 이제. 그거 마음에 걸리니까. 그래서 이제 우주한테 우주야 가서 빨리 팬분한테 받아와라 유니폼 그럼 사인 해드린다고 해라. 그래서 이제 그런 큰 일이 아닌데 그걸 또 <laughs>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네.
또 팬분께서 되게 기쁘게 또 야구장 오셔가지고 또 좋은 추억 되셨으면은 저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합니다.
뭐요?
네.
저 물어볼 게 있는데요. 오늘 그 엄상백 코치님한테 상담하시던 건 뭐였어요? 어떤 고민이 있어요?
아, 이게 어제 오랜만에 던졌잖아요. 원래 밸런스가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섀도우 하면서 이제 형이랑 이제 코치님께 좀 많이 봐달라고 하고 경기 전에 어떻게 할지 좀 생각하고 다시 들어가야죠.
어제 경기는 혹시 몇 번 돌려봤죠?
돌려볼 게 있어야 보죠. 볼 11개 던지고 스트라이크 3개 던졌는데
그래도 제로잖아요.
수비 형들이 많이 도와준 거죠.
운이 좋았죠.
마음에 안 드는 피칭이 있어요? 불만족스러운 피칭.
아니요, 저는 불만족스러운 건 없어요.
뭐요?
이제 모든 이거는 하나님께 감사드릴 뿐.
팬분들이 서현이 다시는 농구 입히지 말라.
아니요? 입을 건데요? 딱 하나 저는 그런 기기 안 타거든요. 뭘 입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잖아요. 장난 아니, 긁힌 건 맞아, 근데. <laughs> 막 징크스 그런 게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아, 아이패치 있다. 왜요?
많이 보셨어요?
농구?
네. 바지 상관 안 한다고 했는데 바로 어제 찢어버렸다고 기사가 나가지고.
없을 줄 알았죠, 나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조금? 조금 있는 것 같긴.
진짜 찢었어요, 발기가.
아니, 찢진 않았죠. 그냥 표현을 그렇게 한 거지.
몇 장 맞췄죠, 농구 바지?
두 장, 원정 하나, 홈 하나 이렇게 맞췄었는데 원정 거랑 다 버렸어.
다시는 김서현의 농구를 볼 수 없나요?
그렇다고 봐야죠.
학생 때는 계속 농구는 입었고 국가대표도 농구 입었고 근데도 그런 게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없을 줄 알아서 그렇게 입었던 건데 정작 입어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런 게 좀.
를 향한 마지막 카드 와일드싱 김서현. 마무리는 좋은 날 막는 것은 당연하고 안 좋은 날에도 반드시 막아야 한다던 김서현입니다.
야, 벌써 또 등장신이 생겼습니다.
야, 김서현 선수가 오늘 많이 돌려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laughs> 야, 이렇게 뛰어오는 모습을 쫙 원샷으로 멋있네요.
아니, 선글라스 벗으세요.
싫어요.
<laughs>
왜요? 다르게 한다면서요.
아니, 근데 벗는 게 더 나아요. 아니, 네, 됐어요.
어제 등장씬 몇 번 돌려봤어요?
네 번밖에 안 봤어요, 솔직히. 피곤해서 잤어요.
왜요? 10번 본다고 했잖아요.
10번 본다고, 아니 90번 본.
아, 장난이죠.
그 어제 중계 전광판에 틀어진 영상 봤어요?
네. 못 봤죠, 저는 나오느냐고.
어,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일단 얼굴이 많이 늙어 보이는 건 좀 표현 잘했네요.
킹 받지 않아요?
너무 살짝 조금 킹받긴 한데, 네, 잘 나왔어요. 네. 경기 끝나고 나면 이제 많이 담기잖아요, 영상에. 그래서 그거 보면서 좀 많이 느꼈죠. 라이트도 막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누가 불 껐다 켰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뭐 괜찮았어요. 약간 그냥 나 혼자 스포트라이트 받은 것 같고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게.
아, 뭐 해주시면은 뭐 언제나 저는 영광이죠.
알겠습니다.
감사핑. 네 번밖에 안 봤어요. 피곤한데 어떻게 봐.
이 기회를 지금 상황에서 줍니다.
자, 한화이글스의 또 미래로 많은 기대를 또 받고 있는 때렸고 허인서의 타구 왼쪽에 떨어집니다. 이 약속을 지켜내는 허인서의 적시타입니다.
야, 약속의 기회를
먼저 그 기사가 사실 났잖아요.
네네.
한 타석 더 감독님이 주시겠다고 혹시 기사로 봤나요?
일단 기사로 먼저 봤던 것 같아요.
그 더그아웃에서 선수들이 계속 서산에서 많이 봤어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네.
실제로 좀 많이 봤던 투수였나요?
작년이랑 뭐 이제 계속 퓨처스에 있으면서 많이 봤던 투수였어가지고 네.
상대를 했었다.
네.
2루 베이스 돌고 이럴 때 좀 기사에는 이제 막 약간 소름 돋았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환호성이 딱 2루 베이스 도착해서 딱 들리기 시작해가지고 네, 좀 소름이 돋았던 것 같고 일단 세리머니 할 생각조차가 안 났어요.
빼먹었죠.
네. 저 딱 숙소 들어가서 생각났어요. 아, 세리머니 안 했다. 오늘 도현이 형이 너 커피 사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일단 커피는 다른 분이 사고 계시죠.
<laughs>
공 받았나요, 기념공?
네, 받았어요.
이제 어제 더그아웃에서 제일 좋아했던 사람이 두 명 있거든요.
네.
최재훈 선배.
네.
두 번째는 이제 동기 문동주 선수 이렇게였는데 두 선수가 좀 뭔가 얘기를 해주거나 이런 게 있는지.
네. 재훈 선배님은 일단 여기 있으면서 계속 준비하고 있어라 이렇게 했는데 마침 어제 딱 상황이 와서 재훈 선배님이 잘 쳤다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고 동주는 저 응원하느라 막 목이 나갔다고 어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거의 그 정도로 응원했고 공도 직접 본인이 챙겼더라고요.
네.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가게 되면은 한 타석 한 타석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타석에 임할 것 같고 제가 준비한 거 그대로 보여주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2의 정근우라고?
고등학교
외야수인데.
야, 나도 마지막에 외야수였어.
마지막에 마지막이야?
이제 시작이네.
야, 잘하고 있더라. 저 문현빈이 홈런을 기점으로 팀이 살아나고 있잖아. 어? 그지 현빈아?
예.
맞다고? 너는 너 입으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해.
아닙니다.
그래. 일로 와봐. 자, 한화이글스 화이팅! 네. 그래. 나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뭐라 할 거야?
싫어요. 뭘 보여줘요.
소토랑 저지를 따라하는 건가요?
네. 네, 그럼요.
누가 소토, 누가 저지죠?
그런 건 따로 없어요. 그냥 네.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소토랑 저지인가요?
네.
근데 원래 홈런 칠 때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기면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해서
에런 도윤. 하나, 둘, 셋,
넷 하고 깨우깨우 하는 거예요.
껴껴.
정확히 발음해주세요. 뭐예요?
아, 그냥 껴껴예요.
껴껴.
껴껴.
예.
네.
그날따라 달라요 맨날.
네. 이게 우리가 찢었다.
예.
게임 경기를 찢었다, 이런 거죠.
찢었다 약간 이런 느낌.
네, 찢었다.
찢었다.
네.
찢었다.
네.
껴껴.
에런도.
제가 후안으로 할게요.
네, 후안 도윤으로 하고 제가 에런 현빈 할게요.
에런 저지 2m 넘거든요.
아니, 이게 야구는 신장이 아니라 심장으로 하는 거라서 그 신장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둘이 합치면 2m예요? 둘이 합치면 2m예요.
네.
끝. 감사합니다. 에런. 아, 어제 고기 사주셨더라고요.
네, 시안이랑 종찬이랑 원석이 넷이.
고기 먹고
왜 사주셨는지.
그냥 던지고 내려왔는데 너무 몸이 힘든 거예요. 고기 먹어야겠다. 누가 없나 해서 이제 데리고 간 거죠.
소고기 같던데.
네, 제가 샀죠. 제가 딱 들어왔는데 팬분 세 테이블이 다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계산했어요, 테이블.
팬들도?
네.
아, 우리도 갈 거야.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니까.
대충 어느 정도 금액이?
어느 정도?
그 인스타에 올리는 거는 시키시는 거예요?
아, 제가 안 시켰어요. 갑자기 올린다고 하길래 그래 올려라 했죠.
아, 기분이 좋았나 보다.
아, 어제 홈런 치고? 아, 기분 좋죠. 어제 홈런 치고.
네.
와요, 저 먹는 날. 말해줄게.
여기서 여기까지만 읽어볼게. 시작.
불꽃 하나 투 이글스.
오케이. 정말 잘해. 정말 잘했어. 정말 잘했는데 약간 아저씨가 먼저 시범 보여줄게. 우익수 2, 진, 0 이렇게 하면 돼. 알겠지?
여기는
아, 이것도 해줄게. 중견수 에스테반 플로리얼. 오케이? 아니면 플로리얼 이렇게 해도 되고.
중견수 에스테반 플로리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격수 심우준.
오케이. 근데 약간 처음에 이진영은 목소리 크게 했는데 심우준은 목소리 작게 하면 심우준 선수가 약간 왜 나는 작게 소개하지, 나는 싫어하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크게 해주면 우리 선수들이 너무나 고마울 것 같아요. 오케이? 자, 3루수 노시환 시작.
3루수 노시환. 오케이.
잘할 수 있어요?
기대된다.
네? 잘할 수 있어요?
네, 당연하죠.
누구처럼 던질 거예요?
김서현.
김서현? 김서현 선수 좋아해요? 이 친구는 누구처럼 칠 거예요?
노시환.
노시환 선수 좋아해요?
이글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편하게 질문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들으셨죠?
야구가 하기 싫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야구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는 하기 싫은 게 엄청 많잖아요. 사실 야채를 먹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하지만 이 야채를 먹음으로써 나의 몸에 좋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야채도 먹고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오는데 야구 또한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슬기롭게 헤쳐나가려고 합니다.
네.
등번호의 의미가 있어요.
등번호의 의미는 저희 등번호를 알고 있나요?
1번.
1번인데 사실 의미는 없어요. 근데 의미를 정해주시겠습니까, 저에게? 아, 싫어요? 그러면은 1등이 되고 싶다라는 의미로 하겠습니다. 네.
문동주 선수가 생각하는 한화팀 내 라이벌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희 팀 내 라이벌이요. 저희 팀 내도 어린 친구들이 조금 잘하고 있다 보니까 스스로도 좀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고 날마다 경쟁인 것 같아요. 못하는 사람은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잘하는 사람은 또 내가 잘했으니까 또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고 이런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엄마한테 가을 점퍼 사달라고 해도 되나요?
가을 점퍼 말고 겨울 점퍼까지. 네, 혹시 추울 수 있으니까.
기자회견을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그럼 이제 선물이라고 합니다.
아, 제 선물이요?
준비한 거.
저 이거 가져가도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문동주
화이팅!
한번 할게요. 문동주 문동주 사랑해 한번 할게요. 문동주 사랑해요! 됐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문동주 선수와 함께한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문동주 선수 많이 응원해주세요.
한화 사랑해요. 진짜 진심이에요. 어린이날인데 뭐야? 왜? 진영이 아프대. 진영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영 선수! 진영 선수 캐리어 좋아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당황했어요. 잠시만요. 나의 진영호, 하나의 진영호, 이진영이다.
이진영! 이런 스타일이래. 안 나와. 안 나와. 오늘은 어린이날이니까 어린이날 안 나오면 이거 써주세요. 아, 왜 안 나와? 아, 나 왜 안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10년 한화팬 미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뭔가 조금 더 깔끔하고 더 커지고 이제 많은 분들 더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역시 한화다라는 걸 느꼈어요. 지금 이제 치킨이랑 이런 거 시켜가지고 맥주랑 한잔 하려고 이제 사왔는데 촬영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직 안 먹었어요. 오늘 이렇게 새로 지어진 신 이제 야구장에 와봤는데 너무너무 깔끔하고 우리 팬분들이 정말 잘 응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팬분들도 진짜 계속 들리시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엄청나게 열정적으로 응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또 힘을 얻어가지고 저도 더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고, 그걸 듣고 우리 선수분들도 아, 제발 다치지 말고 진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영 선수 아프지 마라, 알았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한화 화이팅!
아카데미 아케 김효동 코치님.
저에게도 꿈돌이처럼 꿈이 있습니다. 제 꿈은 오늘 경기에 등판하는 것입니다. 선배님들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근데 어제 멘트 좋지 않았어요?
아, 어제 좋았어요.
어제 저희 편집하면서 한 10분 웃었어요.
어제 뭐였죠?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아, 진짜요?
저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꿈이 있다고?
한번 코치님 찍어야 되는데 진짜.
코치님이 일부러 제자로 올려.
저는 언제가 제일 놀랐냐면 신인 때 그때 정장 입잖아요, 코치. 와, 코치님 딱 정장 입고 왔는데 턱이 빠졌어.
지워, 지워.
코치님 딱 슈트 딱 입고 왔는데 집 날라 바빴는데 이제 코치님 딱 보고 있었죠. 저 임경완 선배한테 비행기 짐 올려달라는 거 아세요? 코치님? 처음에 누군지 몰라가지고.
아, 진짜?
저 신인 때 캠프 합류하는데 지금 롯데 투수 코치님인데 그때가 40살이에요. 내가 19살 때고. 막 같이 동행하는 직원이구나.
왜?
아, 짐 좀 올려달라고 비행기 위에다가. 나 키 작으니까 나 무거운데. 아, 막 웃으면서 막 올려주시더라고요. 착하시다. 다음날에 딱 합류를 했는데 그분이 나오시는 거야. 내 짐을 실어준 그분이. 안녕하십니까, 임경완입니다 하는데 바로 같이 하자 했죠.